우리는 말할 수 없이 심각한 죄인인데 완전한 선이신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와 함께 하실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는 죄인이고 우리는 매우 분명한 악으로 치달을 때가 많이 있는데 완전한 선이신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와 함께 하실 수 있느냐 하는 거예요. 어, 저는 사실 해외 선교지를 방문할 때마다 항상 늘 중요하게 여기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뭐 얼마나 선교를 열심히 하고 잘하고 이런 건 뭐 물론이고요. 어, 그 외적으로 제가 중요하게 여기는 게 뭐냐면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그래서 뭐 일정이 고되고 못 먹고 힘들고 뭐 이런 건 다 참아도 화장실 지저분한 건 못 참아요. 예, 그래서 늘 단기 선교를 감당할 때 이 숙소를 늘 들여다보고 뭐 많이 비싼 건 아니지만 화장실이 깨끗한 숙소를 늘 고르곤 했습니다. 그래서 저와 함께 해외 단기 선교를 다녀오신 분들은 어, 숙소가 왜 이렇게 좋아 뭐 이렇게 얘기를 하셨을 텐데 사실은 어, 화장실 때문에 그래요. 화장실 때문에. 죄송합니다. 제가 지극히 개인적인 것 때문에. <laughs> 네, 물론 뭐 이렇게 많이 비싼 숙소를 잡진 않아요. 어, 사실 하나님 앞에서 저는 어, 제가 지저분하다고 느끼는 화장실보다 못한 죄인일 겁니다. 때때로 너무나 악하고 추악한 모습을 많이 보이는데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저와 항상 함께해 주세요. 어, 악하고 추악한 저를 모른 척 하실 수도 있고 그냥 어, 내버려 두실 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한 번도 그렇게 하신 적이 없습니다. 늘 항상 함께해 주시고 제 삶을 인도해 주심을 늘 느끼게 됩니다. 어떻게 완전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수 있을까? 주님은 완전한 선이신데 이 연약하고 죄인된 나를 그리고 우리를 어떻게 늘 품으시고 나아가시는가 하는 것이 로마서를 읽을 때마다 늘 제게 깊은 질문과 의문으로 자리를 잡습니다. 사실 이 질문은 우리 편에 있어서 늘 고민을 해봐도 아무런 해답을 찾을 수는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아무리 의지를 갖고 노력을 해도 완전한 선이신 하나님께 나아가 가까이 할 수 있는 방법은 우리에게는 없기 때문에 그렇죠. 다만 선하신 하나님께서 악하고 추악하며 때때로 본질적인 죄인의 모습을 보이는 우리에게 주님이 찾아오셔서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야 우리는 주님과 함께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자신의 의지로 자신의 주권으로 우리에게 찾아와 주셔야 우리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는 실상 택한 백성에게 자신을 드러내사 말씀하신 우리를 향한 주님의 약속이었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복음의 핵심 내용이기도 합니다. 어, 라이덴프로스트 이펙트란 화학적인 현상인데요. 액체와 어떤 물체가 만날 때 만약 그 물체의 온도가 액체의 끓는 점보다 높다라고 한다면 그 높은 온도로 인해서 순간적으로 이 그 액체와 이 물체 사이에 수증기 막이 형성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리를 할 때 이 후라이팬을 오랫도록 담그다가 이 달구다가요, 거기에 물, 물방울 몇 개를 이렇게 떨어, 떨어뜨리면 물방울이 이렇게 뜨는 현상이 나타나요. 그게 왜 그러냐면 이 후라이팬이 어, 물에 끓는 점보다 훨씬 더 높은 온도로 달궈져서, 그래서 이 물이 떨어져도 잠깐 그 물이 그 후라이팬 위에 뜨는 겁니다. 수증기 막 때문에. 바로 이게 어, 라이덴프로스트 이펙트라는 현상이에요. 영화에서는 이 현상으로 인해서 불이었던 엠버와 물이었던 웨이드가 손을 맞잡고 함께 서로 이렇게 사랑하는 그런 장면을 보여줍니다. 이 장면이 얼마나 어, 아름답고 감동적인지 몰라요. 특별히 저는 이 라이덴프로스트 이펙트가 굉장히 신앙적으로 인상적이었습니다. 물과 불은 절대로 함께 할 수가 없죠. 그러나 이 물과 불이 만날 때 그 둘 사이에 압도적으로 어떤 높은 온도가 발현된다면 라이덴프로스트 이펙트, 그 둘 사이에 수증기막이 형성되게 되고 아무리 다른 두 성질의 존재라도 함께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저는 여기에서 완전하신 하나님과 죄와 악으로 얼룩진 우리가 함께할 수 있는 이유를 발견했습니다. 주님과 우리는 본질적으로 불과 물처럼 서로 너무나 다른 존재죠. 하나님은 완전한 선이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불완전하며 악하고 비참한 소망 없는 본성상 죄인이죠. 그러나 주님은 거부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압도적인 그 뜨거운 사랑으로 우리를 붙드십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은 그 압도적인 뜨거운 사랑으로 우리를 붙드시기 때문에 그 사랑 안에서 우리는 소멸하지 않고 하나님과 함께 우리의 삶을 영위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라이덴프로스트 이펙트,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 나를 주님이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붙드사 주님 안에서 주님과 함께 오늘을 살아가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사랑으로 나를 붙드신다는 것은 단순히 로맨틱한 감정이나 기분 좋은 상황이 연출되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라이덴프로스트 이펙트, 나의 죄된 본질을 녹여내고 내 죄된 상태를 끊어내는 압도적인 사랑의 온도로 나를 이끌고 가시는 주님의 은혜와 역사예요. 그래서 때때로 주님은 사랑하시기 때문에 고난을 주십니다. 그 고난을 통해 우리는 압도적인 사랑으로 우리를 붙잡고 고난의 산을 넘어가게 하시는 주님을 발견하게 될 거예요. 또한 하나님은 우리에게 테스트, 시험을 주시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시험은 우리를 넘어뜨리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예비하신 복, 여호와 이레의 복을 주시기 위한 주님의 사랑의 이끄심입니다. 더 나아가 주님은 우리의 계획과 뜻이 하나님 안에서 이루어지지 않고 거절되는 그 장면을 경험하게 하시기도 합니다. 이는 거절함이 우리에게 더욱 유익하고 더 아름답기 때문입니다.
지금 내가 느끼는 상황과 현장에 몰입되지 마시고 나를 그리스도의 압도적인 사랑으로 붙잡고 계시는 하나님께 집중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